재외동포 750만 명 시대, 그중 약 2만여 명이 살고 있는 아르헨티나의 코리아타운을 소개합니다. 이민 초기 먹고 살기 위해서 무슨 일이라도 해야 했었던 그 어려운 시절에 한인들의 정착지였던 백구촌과 대한민국의 위상이 당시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높아진 지금 한인 비즈니스의 중심지인 아베자네다 지역, 그리고 교민 자녀들의 교육을 지원하는 한국학교를 각각 간략하게 소개합니다. 백구촌은 경제적으로 어려웠던 시절에 이민 초기의 교민들이 109번 버스 종점에 모여 살기 시작하면서 백구촌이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왜 그렇잖아요. 버스나 기차 이런 종점에는 대체로 살기 어려운 분들이 모이기 마련이지요. 이민사회가 아주 성숙된 지금도 많은 한국분들이 여전히 살고 계시고요. 조금 이따가 소개해드릴 한국학교도 이곳에 있습니다. 정육점에 가면 우리식 삼겹살, 제비추리 이런 거 팔더라고요. 이 만나빵집이 여기도 이름이 만나빵집이네. 산티아고에도 만나빵집 아니었나? 그리고 상파울루가 벨라빵집이고. <laughs> 여기가 한인촌이다 보니까 요거 보세요. 바닥에 바닥 보도블록에 이렇게 이쪽에서 보면 Barrio Coreano, 한인 지역이란 뜻이고요. 옆쪽에 보면 Barrio Coreano라고 있고 좀 다른 그림이 있죠. 이건 이쪽에서 봐야 되는데 이쪽에서 보면 이게 아르헨티나 지도예요. 이렇게 보니까 <laughs> 통기타 사랑이라고 이 백구촌에서 아마 기타를 좋아하시는 분이 아마 여기서 기타를 팔거나 기타를 가르치거나,
저쪽에 부동산.
예, 아마 저것도 지금은 하지 않는 것 같은데 아니면 일요일에 문을 닫았는지 모르겠는데요. 그리고 식당들이 쭉 이쪽에 이제 비교적 좀 깨끗한 식당인 것 같은데요. 저기 보면 태극당 제과도 보이네요. 태극당 제과. <laughs> 지금은 안 할 것 같은데.
중남미 다른 나라들도 그렇지만 아르헨티나 한인사회가 지금처럼 성장한 것은 의류산업 덕분인데요. 교민들의 주된 사업장이 백구촌에서 온세 지역, 그리고 지금의 아베자네다 지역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 지역은 원래 유대인 거주지였는데요. 한인들이 진출하면서 지금은 한인 50%, 유대인 30%, 볼리비아인 20% 정도를 차지한다고 하네요. 교민분들이 부지런하시기도 하지만 센스 있게 옷도 예쁘게 만드시고 디스플레이도 잘 해놓으시니까 아르헨티나 분들이 각 지방에서 버스를 대절해서 물건을 도매로 떼어다가 지방에 갖다 팔지요. 우리나라도 동대문에서 각 지방 상인들이 와서 물건을 떼어가는 것과 같은 겁니다. 이 분위기가 아주 트렌디합니다. 실제로 아르헨티나를 몇 달간 여행하면서 한국 옷을 좋아한다는 아르헨티나 여성분들 몇 분 만났습니다. 의류뿐만 아니라 이 아베자네다에는 의류뿐만 아니라 이런 액세서리 종류들도 이렇게 한인들이 많이 취급을 하고 계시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모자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액세서리류들이 벨트라든가 장신구들.
보니까 새로운 분야를 개척한.
Hola, buenas tardes. 인터넷 판매를 주로 하시는 직원분들이라고 하네요. 야, 진짜 노점상이 많네요. 이쪽 상가에 계신 분들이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현지 신문에 그 노점상들 때문에 어떻게 이걸 하지 못하냐 이런 현지 신문에 난 걸 본 적이 있는데 진짜 많네요. 가게 앞에서 바로 이렇게 장사를 하면 좀. 아베자네다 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 뒤에 보시는 버스들이 보이시죠? 버스가 한 대가 아니라 여러 대가 서 있어요. 이 버스들은 아르헨티나의 지방 도시에서 여기까지 차를 끌고 와서 밤새 오신 거죠. 여기까지 와서 옷을 도매로 떼어다가 이제 지방으로 다시 내려가는 분들이에요. 우리나라도 그 동대문에 지방에서 오신 분들이 물건을 많이 떼어다가 지방에 내려가시는 그 버스들이 뜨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각 지방에서 오신 분들이 이렇게 많은데 이 버스가 한 대가 아니라 그 뒤에 여러 대가 보이죠. 이 버스뿐만 아니라 건너편에도 이렇게 버스들이 보이고요. 이 건너편에도 몇 대가 보이기도 하지만 제 뒤에 이쪽에도 또 있지요. 이렇게 각지에서 버스가 많이 와서 물건을 많이 떼어가면 여기서 사업하시는 한인분들의 사업도 좀 더 좋아질 텐데 이 버스들이 골목이 꽉 찰 만큼 많이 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여기는 한식 뷔페네?
아, 그러네.
야, 이게 지도나 이런 데로 본 거와는 또 다른 이런 것들이 있네요. 한식 뷔페가 있네요. 이거 얼마인지 몰라도 들어가서. 근데 순 외국 사람들만 있네요, 안에. 한인분들이 많이 계시는 동네답게 이렇게 그 거리 이름이 한글로 써 있는 데도 있네요. 지금 4시 40분입니다. 아베자네다에서 약 2블럭 들어온 거리고요. 벌써 이렇게 셔터들 내리고 퇴근들 하고, 여기가 이제 밤이 되면 또 치안이 별로 안 좋다고 하네요. 왠지 저도 시간이 늦어지니까 <laughs> 마음이 좀 편치가 않아서 발걸음이 빨라집니다.
와, 색상이 너무 예뻐.
오,
우!
부에노스아이레스는 지금 가을로 접어들고 있어요. 오늘은 아르헨티나 한국학교에 아이들과 짧은 수업을 하러, 짧은 강연을 하러 가는 길입니다. 중요한 것은 한글 학교가 아니라 한국 학교입니다. 한글 학교는 외국인들에게 한글만 가르치는 반면에 한국 학교는 해외에 있는 한국인 자녀들의 교육을 위해서 한국어로 수업하고 한국 교육부에서 이곳까지 선생님들을 보내서 가르치는 정규 학교입니다. 전 세계에 34개 학교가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여러분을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가워요. 제 소리 잘 들리나요? 잘 들리면 손 한번 들어봐 주세요. 잘 들리네요. 아르헨티나는 한국하고 지구의 정반대에 있죠. 그래서 한국에서 가장 멀리 있는 나라예요. 이렇게 먼 곳에 있는 한국 학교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열심히, 그것도 아까 말씀 들어보니까 카스테야노, 한국어, 영어 이 3중 언어를 열심히 공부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와, 여러분들 정말 대단하다. 그리고 정말 애 많이 쓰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 응원합니다. 여러분들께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큰 주제 두 개는 여행 그리고 유튜브예요. 왜냐하면 제가 여행을 하면서 유튜브를 하고 있기 때문이죠.
안녕. 안녕.
여기 뒤에도 있어요. 뒤에도 보면
야, 자리 좀! 얘들아, 이제 나가자. 우리 들어갔으니까 이미 들어온 사람 나가자. 다른 사람 들어와야 돼.
어, 저 책상이야.
책상이라고요?
저기 열어봐봐. 빨간 거 눌러봐. 그럼 여기 이제 책상이고 컴퓨터 놓고 이래도 되고 옷 넣어놓고 이렇게 하는 거. 내리고 옳지. 잘했어. 잘했어.
안녕. 나오게 해줄게. 음악실입니다. 저 아르헨티나 국기하고 한국 태극기하고 같이 걸려 있네요.
여기는 사세방.
자는 시간인가 보네.
네, 자려고 지금 음악 준비해놓은.
밥 먹고 잠자기 위한 준비를 하는 그런 시간이네요.
여기는 음악실이고, 여기는 아이들 와서 놀이실이고. 놀이.
애들이 작품이네. 아, 뒤에는 운동장인가 보네요. 이게 한국하고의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운동장이 작다는 거. 운동장입니다. 아, 애들 노는 시설도 있구나. 여기다가 해주면 되니? 잠깐만. 기왕이면 잘해줘야지. 행복하게 아름다운 꿈 잘 키워나가게. 명진이한테 선물을 받았습니다. 오늘 그 수업을 했던 아이인데 아까 사인을 해줬고, 사인을 해줬더니 잠시 후에 이걸 가지고 왔어요. 아, 정말 감동입니다. 아이들하고 이런 시간을 가져본 적이 없어서 걱정도 되고 부담도 되고 사실은 그랬었는데, 나름 그래도 아이들 실망시키지 않으려고 이것저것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하긴 했었는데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laughs>
<laughs>
아주 행복한 아이들과의 만남을 보내고, 그리고 지금 돌아가는 길입니다. 가기 전에 교장 선생님의 인사 말씀을 듣고 가겠습니다.
예, 우리 학교를 방문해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한 여행 되시고 많은 정보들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예. 예.
<laughs> 죄송한데 얼마나 기다려야 되려나요? 한인 식당에 이렇게 외국인들이 꽉 차게, 저희만 한국인인데요. 꽉 차게 외국인들이 많은 걸 보니까 기분이 좋네요. 이게 반찬이 나온 건데요. 김치가 신김치예요. 신맛이 나는 김치를 현지인들이 잘 먹나 궁금하네요. 이렇게 막 담은 김치는 또 모르겠네요. 새코롬해지면 거부감이 들 수도 있는데. 잡채밥하고 떡볶이가 나왔습니다. 이곳은 특이하게도 대부분의 안내가 한글이에요. 사장님의 무언가 뚝심이 좀 느껴지더라고요.